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장로들뿐만 아니라 입다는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위기에 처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구원할 수 있을까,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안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일이 아닌 자기의 일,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분위기입니다. 입다는 자신이 길르앗의 우두머리, 리더가 될 것이다 라는 분명한 확답을 얻은 이후에 암몬 자손에게 나아갑니다. 먼저 암몬 자손에게 그런 군사력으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 외교적인 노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공격하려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암몬 자손의 왕의 대답이 십삼 절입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암몬 자손의 왕의 대답은 이겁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그러니까 삼백 년 전에 너희들이 우리 땅을 빼앗지 않았는가? 너희들이 우리 땅을 점령하지 않았냐? 그래서 우리 땅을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왔다.
하지만 사실 이 말은 암몬 자손 왕의 대답은 사실이 아닙니다. 암몬 자손의 왕의 거짓말에 대해서 입다는 길게 출애굽의 역사를, 이스라엘이 어떻게 가나안 땅까지 들어왔는가, 여기에 대한 역사를 길게 설명합니다. 우선 하나님은 암몬 자손을 공격하는 것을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신명기 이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암몬 자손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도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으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경계는 분명합니다. 가나안 땅만 주셨지 그 외의 지역들은 각 나라 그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암몬 자손의 땅은 롯의 자손들에게 주신 것이기에 이스라엘은 암몬 땅을 공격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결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이 지나가는 것을 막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이 적극적으로 공격했던 그러한 왕들이 있었습니다. 헤스본 왕 바산, 시혼과 바산 왕 옥이 그렇습니다. 그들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에서 승리했고 그 지역을 점령했는데 그곳은 암몬 자손 땅이 아니라 다름 아닌 모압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암몬 지역은 전혀 이스라엘이 공격한 적도 없고 그 땅을 취한 적도 전혀 없습니다. 암몬 왕의 전략이 사실은 마귀의 전략입니다. 거짓말로 그들을 유혹하고 자기의 정당성을 취하려는 것들. 사실 예수님이 시험한 것을 보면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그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자 이번에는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마귀가 이야기한 이 성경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이 절입니다. 성경에 보면 뛰어내리더라도 하나님의 천사가 발을 보호할 것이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끔 지켜주실 것이다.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십시오. 그래도 천사가 붙들어 줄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예수님은 이 마귀의 유혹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물리치십니다. 곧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뛰어내려도 됩니다라고 실제로 뛰어내리는 것은 어떤 행동이냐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함께 계시지 않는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성경을 인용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두 번째로 시편 구십일 편으로 돌아가 보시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더라도 천사가 보호해 줄 것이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길을 걸어가다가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넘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이고 지켜주실 것이다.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독사의 발에 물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이다. 사실 그 뉘앙스 의미가 조금은 다릅니다. 이런 마귀의 전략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을 알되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성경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을 수 있는 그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귀가 성경을 인용할 때에 거짓말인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입다는 이런 마귀, 이런 암몬 자손의 왕의 거짓말에 대해서 마지막에 결론이 이렇게 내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판단해 주십시오. 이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서 판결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과 이스라엘 사이에 서서 의로운 판단, 공정한 판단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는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입니다. 내가 나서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리는 것. 사실 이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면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나무에 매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 역시 성경 말씀의 인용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의 관점이었고 사실은 오늘날의 유대인의 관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 이러한 누명, 이러한 억울함을 그럼 몇 년 동안 쓰고 계신 겁니까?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이 억울함, 누명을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 예수님의 왕으로 다시 오실 그날 비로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온 세상에 분명하게 선포되어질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마지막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이겁니다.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겨드렸습니다.
하늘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가 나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절입니다. 아버지 손 안에 지금까지 올려드렸던 삶을 감사하고 온 가족과 함께 앞으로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을 아버지의 손 안에 올려드리겠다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같이 찬양하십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알렐루야 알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처럼 또 입다처럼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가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지난 일 년 동안 아버지께 올려드렸던 삶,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은혜들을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 가족과 함께 모일 때에 앞으로의 삶, 우리의 전 인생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또 다른 결단을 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날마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무엇보다도 나의 영혼, 우리 가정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아버지 손에 올려드립니다.
몸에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이렇게 같이 결단하고 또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믿음의 반석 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신뢰합니다. 할렐루야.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믿음의 반석이 되십니다. 예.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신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할렐루야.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심히 기쁜 일일세.
심히 기쁜
주를 믿는
주를 믿는 나에게만
그의 피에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많은 증거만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많은 증거만 예수 예수 귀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죄악 벗어버리네.
벗어버리네.
아리 받고 주께 모두 주께 모두 얻었네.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우리 더 큰 소리로 찬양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구원함을 얻었네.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지나도록 함께 계시.
아멘. 다시 한번 구주 예수 의지하여 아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도다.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우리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도움
주소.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도움 주소서.
할렐루야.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